잘 나올라나 모르겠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3년도 9월하고도 28일 날 황금목단 촬영합니다. 작년 9월에 하우스에다가 넣어놓고서 이렇게 따뜻하게 재배를 하니까 이렇게 촉이 지금 먼저 올라오고, 추운 곳에 있으면 아직 안 올라오는데 하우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하우스에다가 키우면은 먼저 올라온다? 조금? 아니면은 뭐 한 달 정도? 빠르다? 뭐 그런 차이? 이렇게 이 녀석은 성격이 굉장히 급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촉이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. 부자목단의 황금목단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요. 이렇게 보이시나요? 굉장히 웅장하죠? 오늘 2023년도 9월 아니지 <laughs> 2월 28일 날 촬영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010-9571-84에 전화주세요. 궁금한 거 있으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